시편을 이제 수요일 날 강해를 하는 것이 시편 구십 편부터 계속 강해를 했는데요. 수요일 날 이제 시편 강해를 하다 보니까 욕심이 조금 생겼어요. 그 어떤 욕심이 강해했던 이 시편을 암송하는 겁니다. 그래서 시편 암송 프로젝트를 제가 개인적으로 하는 거예요. 네이버 블로그에 시편 암송 프로젝트 해가지고 암송했던 것을 이제 적는 거죠. 적어요. 그렇게 하면서 또 다시 보고 또 듣는 것도 있고, 이 암송의 위력이 대단합니다. 그래서 말씀을 설교를 하지만 그냥 한번 이렇게 설교하는 것하고 그 본문 전체를 암송하는 것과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암송의 유익은 대단합니다. 여러분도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. 이 지금 오늘 시편 백사십삼 편 같은 경우도요. 어제부터 제가 어제 하루네, 오늘 하루네 이 <laughs> 말씀 묵상했는데도 이게 어렵습니다. 어려워. 그래서 또 이 나름대로 또 그 다음에 또 반복하고 반복하고 또 백사십이 편도 마찬가지, 백사십일 편도 마찬가지, 백사십 편도 마찬가지. 그러면서, 어, 다시 하나님의 그 마음들을 또 성경의 다윗의 마음들을 또 누리게, 그 경험하게 되는데요. 그런 유익을 누립니다.